아, 드디어 과제 다 했네. 너도 다 했어? 응응. 아, 진짜 이번 거 힘들었다. 이제 슬슬 자자. 벌써 피곤하다. 너 지금 뭐해? 응? 선풍기 키려고 하는 거잖아. 너 미쳤어? 죽고 싶어서 그래? 아, 질식하면 어쩌려고 그래? 그거 그냥 괴담이야, 혜지야. 얘가 진짜. 야, 무슨 괴담이야. 건너하는 어르신도 선풍기 키고 자다가 저체온증인지 질식사인지는 모르겠지만 돌아가셨대. 아니, 선풍기가 숨을 쉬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산소를 없앤다는 거야. 바람의 기류가 정상적인 패턴으로 안 흐르고 막 섞이니까 사람이 정상적인 호흡을 하기가 힘들어진다는 거 몰라? 이건 무슨... 선풍기가 귀신 들린 소리를 하고 있어. 너 진짜 키지 마. 그렇게 키고 싶으면 너 혼자 있을 때 키고 자. 아, 언제까지 이렇게 덥게 자야 해. 얘랑 진짜 살 수 있을까?
왜? 오카야?
네, 누구세요? 누리야, 문 좀 열어놔봐. 네, 여기 안쪽에 배치해주세요. 웬 침대? 이번에 큰맘 먹고 침대를 샀는데 여기 침대에서 음이온이 나온대. 음이온? 너 음이온도 몰라? 음이온이 얼마나 건강에 좋게 해주는데. 그게 가능해? 그냥 가구 따위가? 그니까 가격이 비싸겠지? 부러우면 부럽다고 해. 나 없는 새 눕고 그러면 안 된다. 설사 그 침대가 대기 중에 이온화되었다고 해도 얼마 유지 못하고 다른 입자랑 결합하지 않을까? 전기가 알아서 내가지고 이온을 만들게 하는 거야. 안 그래도 이번에 팔찌도 사왔는데. 짠! 음이온이 나오는 게르마늄 팔찌. 희귀 강석으로 만들어진 거야. 아, 그래, 멋있네. 건강에도 좋겠다, 야. 그럼 너도 돈 주면 나중에 거기 가게 되면 하나 사줄게. 근데 가격이 좀 나가서 괜찮을지 모르겠네. 아, 그래. 근데 난 괜찮아. 이것이 음이온 침대인가. 진짜 편하고 건강이 좋아지는 느낌이다. 그래, 그래. TV나 보자. 어? 이거 너 침대 아니야? 뭐? 너 그 침대 당장 밖으로 빼. 방사능이 검출됐다잖아. 아, 아니, 그럴 리가. 이건 음이온. 아니, 이온 그만 타령 좀 하고 당장 빼라고. 진짜 유사과학에 맹신하는 너랑 더 이상 같이 못 살겠다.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아, 맞다. 아, 당장 환불. 아, 환불해야 돼. 아, 왜 안 받아, 왜? 아, 제발. 아, 얼마나 썼는데 여기에. 이미 다 문 닫고 도망간 것 같네. 안 돼. 아, 제발, 제발.